하우스 축사 내부 설비는 직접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흑염소의 특성을 알지 못하는 설치업체가 적정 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파이프 간격 등 규격을 소홀히 하기 때문입니다. 가능하면 용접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용접된 파이프 등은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용접 대신 새들을 육각 볼트로 고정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새들도 이십오 밀리미터와 삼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사십팔 밀리미터 등 다양하게 준비합니다. 전선용이 아닌 철제용으로 두꺼운 것을 준비합니다. 파이프를 서로 연결할 수 있는 이음새도 필요하고 앙카볼트 등 다양한 부속품이 필요합니다. 기둥 설치를 위한 앙카볼트인데 사십팔 밀리미터 파이프를 사용할 경우에 포크레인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콘크리트 아래도 오십 전 정도 박으면 앙카볼트로 설치한 것보다 훨씬 견고합니다. 자, 이번에는 하우스 팔 미터 폭의 오십 미터 아, 비닐하우스를 예를 들어서 사육실을 배치하는 배치 일과 배치 이 방식 두 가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 경우에도 처음에는 작업 통로를 중앙으로 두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사육실을 두는 방법을 취했습니다. 하우스 입구에서 오 미터 정도를 띄웁니다. 여기에는 조사료라든가 농후사료가 들어가야 되겠죠. 각 출입문을 전체 각실마다 다 두어서 어, 작업기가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이 미터 칠십인 상태에서 포크레인, 소형 포크레인이나 일 톤 화물트럭이 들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하면 넓이가 상당히 넓어서 십일 미터 정도 되고 이러기 때문에 염소들이 쉽게 머리를 내밀어서 먹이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업이 너무 용이하지가 않아요. 통로는 일 미터 오십을 두고 그 다음에 급이통은 사십 센티미터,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자동 급속입니다. 그래서 일 실과 이 실, 삼 실과 사 실에서 염소들이 머리를 내밀고 물을 먹는 이렇게 조치를 한 것이죠. 여기서 또 한 가지는 양쪽 옆으로 삼십 센티미터를 떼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양쪽으로 이제 개폐기가 내려올 것이기 때문에 염소들이 여기에 머리를 떼밀고 이 개폐기 비닐을 뜯어먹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십 센티미터 띄운 다음에 가로, 어, 파이프를 세워서 뭐 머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다가 도저히 작업 편의성이 좋지 않아요. 화물트럭이 들어가기가 어렵고, 그래서 어, 배치 이 방식으로 저희도 바꿨습니다.
전부 개조를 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 깊이가 오 미터 구십, 한 칸의 너비는 육 미터 사십 정도, 어, 이렇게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삼십 센티미터 간격을 띄워서 가로 파이프를 설치해야 되고요. 이렇게 되면 배치 일에서는 여덟 실, 즉 사육실이 여덟 개가 됐는데 배치 이에서는 일곱 칸이 됐습니다. 이 이유는 뭐냐면 이게 상대적으로 좁아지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십일 미터인데 여기는 육 미터 사십이잖아요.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만약에 이십 마리 염소가 들어있다 했을 경우에 여기 전체 염소들이 여기다가 머리를 뒤밀고 함께 모두 한꺼번에, 어, 먹이를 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힘이 약한 애들은 처음에는 머리를 못 넣고 이렇게 돼서 같이 밥을 먹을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한 칸을 줄여서, 어, 육 미터 사십이로 한 것입니다. 여기 만약에 여덟 칸을 하면 오 미터 좀 넘겠죠. 그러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한 칸을 줄인 이런 상태가 됩니다. 배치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가지 형태로 사육실을 분리하는데 배치 일의 경우에는 작업용 포크레인과 화물트럭이 사육실 안으로 들어가는 게 수월하지 않습니다. 우리 농장도 처음에는 사육실을 양쪽으로 배치하고 중앙에 작업 통로를 둔 배치 일과 같이 했지만 결국 배치 이의 형태로 개조하게 되었습니다. 칸막이를 하기 위한 기둥을 세우는데 각 파이프 또는 사십팔 밀리미터 원통형 아시바 파이프를 이용합니다. 원통형 파이프의 경우 굴착기, 에, 브레이크로 지면에 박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기둥은 이 미터 간격으로 세우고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가로 파이프는 지면에서 오십 센티미터까지는 사십팔 밀리미터 파이프 두꺼운 걸로 하게 됩니다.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가로 파이프는 삼십이 밀리미터도 이용해도 좋은데 아래쪽은 종모, 즉 수컷 씨염소가 들이받을 경우에 견디질 못합니다. 그래서 두꺼운 걸 씁니다. 전부 사십팔 밀리미터를 이용하면 좋겠지만 이 경우에 자재 비용이 턱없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래 네 줄 정도는 아주 좁은 간격으로 고정시킵니다. 이유는 새끼 염소의 탈출을 막기 위한 수단입니다. 그 다음 위로 올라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넓게 합니다. 급이통은 사백 밀리미터 이중관을 반으로 쪼개어서 사용합니다. 반으로 나누어진 이중관은 육백 밀리미터 정도로 벌어집니다. 이중관 양쪽에 앵글을 덧대어서 볼트 고정을 하고 사백 밀리미터를 유지하도록 용접으로 고정시킵니다.
정확히 사백 밀리미터로 고정된 모습이죠. 급이통은 지면으로부터 상단 앵글까지 지상고를 사십오 내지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합니다. 너무 낮으면 새끼 염소가 급이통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너무 높으면 수유기가 끝난 어린 염소가 먹이 활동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비닐 쪽에도 가로 파이프가 설치되었습니다. 이를 설치하지 않으면 머리를 내밀어서 비닐을 뜯어먹습니다. 비닐을 먹을 경우에 반추동물인 염소인 만큼 일 번 위와 이 번 위 사이를 막아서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염소는 위가 네 개죠. 내부 설비를 하기 전에 반드시 다른 농장을 방문하셔서 설치물의 규격 등 전반을 측정 기록하고 작업에 들어갈 것을 권면드립니다.